사람이 위에서 보자. 이렇게 위에 줄이 달려있으면서 사람이 저기 위에 있는데.
너 아까 여기다 돌 팍팍 이렇게.
저 진짜 너무 위험하는데? 빌딩 끝에다가 여기 지금 아산시 트라필리스 사클인데 저게 403동이거든요. 403동? 네, 저기 사람이 매달려 있습니다. 어제는 또 구급차랑 소방차가 왔다고. 아빠, 저 엄마 여기가 몇 동이지? 403동인가?
어.
응.
잘 보여서.
그래서 저기서 창문에 매달려 있는 아저씨가 오늘 일하러 왔습니다. 굉장히 놀랍네요. 우리 쪽에는 안 올 것 같습니다.